구원에 참여하는 새벽 묵상 8월 16일 무익함에서 유익함으로. 빌레몬서 1장 10절에서 19절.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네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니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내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내게랴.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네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외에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자녀가 태어나면 부모는 정성스레 아이의 이름을 짓습니다. 그 이름에는 새로운 생명에게 거는 기대와 소망을 가득 담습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오네시모라는 이름은 유익하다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정작 오네시모는 이름과 달리 복음으로 변화되기 전엔 무익한 삶을 살았습니다. 주인의 재산을 훔쳐 로마로 도망간 노예였습니다. 자유를 얻기 위해 도망쳤지만 세상의 쾌락과 즐거움은 그에게 참된 행복을 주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인생의 무의미함과 절망 가운데 방황하던 오네시모가 사도 바울을 만나고 나서 복음을 통해 변화됩니다. 바울은 오네시모의 영적 아버지로서 마음을 다해 그를 양육했고 마침내 그는 바울의 심장과 같은 일꾼, 곧 심복이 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주님이 보시기에 정말 유익한 존재, 하나님께 꼭 필요한 일꾼입니까? 죄의 종이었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비로소 유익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고 무익한 존재였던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변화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이렇게 복음이 변화를 가져오는 실제가 되기 위해서는 회개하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과거의 잘못을 바로잡고 돌이키는 일이 필요합니다.
당시 도망갔던 노예가 붙잡히면 대부분 맞아 죽거나 불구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오네시모는 자신의 부끄러운 죄를 회개하고 새롭게 살기 위해 옛 주인 빌레몬에게 돌아가기로 결심합니다. 믿음의 아들 오네시모의 변화를 아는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간절하고 눈물겨운 호소를 담아 빌레몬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오네시모가 손해를 끼쳤거나 빚진 것이 있으면 자신이 대신 갚겠다고까지 약속합니다. 무익했던 오네시모가 바울의 양육으로 변화되어 자신과 하나님께 유익한 일꾼이 되었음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는 기독교 복음과 사랑의 진수를 바로 여기서 발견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주님께 감당할 수 없는 사랑을 받은 우리도 이웃의 허물을 용서하고 사랑으로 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에 걸맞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도 충성스럽고 유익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갑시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름과 신분에 걸맞은 유익하고 충성스러운 사람입니까? 오늘의 기도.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죄와 허물로 죽었고 아무 쓸모없던 무익한 우리를 큰 사랑과 은혜로 구원해 자녀 삼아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제는 복음에 합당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충성스럽고 유익한 자녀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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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내니 두려워 말아라. 나의 아들, 나의 딸아, 안심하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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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나의 평안을 주노라. 세상과는 다른 평안, 두려워 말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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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내니 두려워 말아라. 나의 사랑, 나의 이스라엘, 안심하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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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평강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날 보냄같이 나도 널 보내노라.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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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